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여러분, 비가 계속 내립니다. 태풍이 이제 두 개나 더 지나간다고 하는데 이제 자전거를 또 한동안 타기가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자전거 도로도 오염이 많이 돼 있어 가지고 자전거도 많이 오염이 많이 되거든요. 집에서 자전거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주 간단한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전거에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관리하기에 제일 좋은 거는 체인과 스프라켓, derailleur, 이쪽 이제 구동열이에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 체인에 오염이 많이 되기 때문에 체인이 계속 돌아가면서 스프라켓과 derailleur와 크랭크, 앞 derailleur 이런 부분에 또 오염을 계속 시켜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론적으로 이제 체인에 좀 더러운 게 껴있는 거를 좀 깨끗이 닦아주면 다른 부분에 오염되는 것도 좀 덜하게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 하기에 아주 편한데요. 어렵지가 않습니다. 건식으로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장갑이 필요합니다. 장갑. 저는 매장에서 이 라텍스 장갑을 오일에 관련된 거 더러워지는 거 쓸 때는 쓰는데 집에서는 그냥 목장갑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장갑을 끼시고 degreaser, 세척할 수 있는 degreaser와 세척 후에 oiling을 해야 되는 체인 오일과 세척제, 이렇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또 좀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못 쓰는 칫솔 두 개, 그리고 못 쓰는 옷, 만약에 애기들이 있으면은 애기 옷 안 맞는 것들 있죠. 그런 거 면으로 잘 되어 있으니까 이런 옷, 걸레, 그리고 꿀팁으로 신발끈까지 있으면 좀 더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degreaser를 걸레에다가 좀 묻히세요. 걸레에다가, 어이씨, 많이 묻었다. degreaser 이렇게 묻혀주세요. 그리고 체인을 잡고, 체인을 한 뭉태기 잡고 돌립니다. 막 돌리세요, 그냥.
이렇게 체인을 잡고 쭉 돌려줍니다. 뒤로 굴리시면은 앞에 크랭크를 이너에다 두시고 체인을 뒤로 굴리면 좀 더 잘 돌아갑니다. 땅에다 놓고 하실 테니까 뒤로 굴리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체인에서 때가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리고 degreaser 종류에는 이런 스프레이 형식도 있어요. 그래서 스프레이 형식도 사용하시면 되는데, 지금 있는 이 파크툴은 용액으로 되어 있어서 스프레이 형식이 아닌데, 스프레이를 하나 사가지고요, 분무기를 하나 사가지고 떨으신 다음에 하시면 좀 더 좋고요. degreaser를 스프라켓 쪽에다 이렇게 좀 뿌려주세요. 그러면은 체인에도 좀 잘 묻을 겁니다. 다 묻으시고, 그 다음에 저는 이 칫솔 두 개를 이렇게 합쳐가지고 이쪽 부분에다가 전기 테이프로 감아주시면 돼요. 합쳐가지고 체인을 사이에다 낀 다음에 돌립니다. 체인과 크랭크가 닿는 면도 하시고, 그리고 이 옆면들도 쭉 닦아주세요. 이거 좀 꼼꼼하신 분들이 좀 잘 하실 겁니다. 대충대충 하면은 체인이 그냥 대충대충 닦이는 거니까. 자, 이렇게 닦으시고 다시 체인을 잡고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주시면 체인 옆면이 깨끗하게 닦여집니다. 이게 물 청소를 하셔도 되는데, 물 청소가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방법도 좋은 방법입니다. 화장실이 좀 작아가지고 자전거를 넣기 힘들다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저같이 마른 걸레로 degreaser를 이용해서 깨끗이 닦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웬만큼 닦으면 아까보다 훨씬 깨끗해졌거든요. 자, 이때 신발끈이 등장합니다. 신발끈으로 이 사이사이를 빼시면은 깨끗하게 또 신발끈이 통과를 하면서 이 안쪽에 있는 때들을 벗겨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어렵지는 않지만 좀 수고가 많이 되는 작업이고, 그리고 스프라켓 쪽에도 신발끈 이렇게 넣어 가지고요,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왔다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면 어느 정도 때들이 또 벗겨집니다. 이게 은색깔이 보이는 게 보입니다. 이제 깨끗해지고 있는 모습이. 하실 때 손 조심하시고 보시면은 이렇게 더러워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스프레이 뿌려놨으니까 또 이렇게 체인의 스프라켓도 이 상태에서 degreaser로 좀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걸레로 스프라켓 또 한번 닦아주시고, 근데 물 묻혀도 되니까 물 한번 쭉 발라주셔도 됩니다. 전 좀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degreaser를 한번 더 뿌려가지고 깨끗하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깨끗하게 닦으셨으면 이제 체인 오일을 가지고 다시 oiling을 해주셔야 됩니다. 물 뿌리셨을 때도 oiling을 하시면 되는 건데, 이 체인 오일은 밑에 깔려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툭툭 쳐가지고 이렇게 체인을 닦았으면 이제 오일을 이용해 가지고 체인에다가 oiling을 해줘야 됩니다. 막 흔들어 가지고요, 밑에 있는 알갱이들, 미세한 입자들을 체인에다 고르게 발라줘서 체인에 이렇게 대시고 쭉 뒤로 굴러주시면 돼요. 쭉 충분히 굴러주시면 됩니다. 이거 새 거니까요. 지금 이거 degreaser를 많이 했으니까 충분히 도포를 해주시고, 단수 기어를 변속을 하나씩 하나씩, 그러니까 스프라켓에 체인에 묻었던 오일들이 전체적으로 하나씩 다 묻히게끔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하나씩 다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보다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소음도 적게 나고요. 소음이 거의 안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쭉 다 발라주시면은 체인에 이렇게 오일이 묻어있는 것들이 다 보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오일이 묻어있는 것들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 알려드린 거는 체인을 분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세척과 oiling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체인을 분리한 다음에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집에 혹시라도 이런 체인을 분리할 수 있는 공구입니다, 이게. 그래서 체인에 링크가 있는 체인이라면 이걸 이렇게 놓고 안쪽으로 오므려서 체인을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체인을 degreaser에 부어서 싹싹싹 닦아주면 더 깨끗하게 그리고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인을 다시 sprocket과 크랭크와 derailleur에다가 잘 연결을 해서 이 공구를 이용해서 다시 오므려 주시거나 벌려 주시면 체인이 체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깨끗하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체인을 제거하고 sprocket도 제거하시면 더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공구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거고, 방법은 어렵지 않은 방법이기 때문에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어요. 저희도 올려놓은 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일까지 해서 비가 또 온다 그러고 태풍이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자전거 관리를 하시면서 자전거에 대해서 좀 많이 알아가시는 그런 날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